안녕하세요. 주린이의 그림일기 엉클 케빈입니다. 한 주간 잘 지내셨는지요? 급등락이 심해 주린이 마음 고생이 아주 심합니다. 누가 누가 잘 버티나 하는 장세 같습니다. 변동성을 즐길 수 있는 마음과 방법을 찾아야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포트폴리오의 수익과 변동에 대한 평가인 백테스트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백테스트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는 아래 할 수 있다 알고 투자 강환국님의 유튜브 동영상을 찬찬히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포트폴리오 비주얼라이저에서 포트폴리오를 backtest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주소를 치시면 포트폴리오 비주얼라이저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과 같은 초기 화면이 뜹니다. 왼쪽 backtest 포트폴리오에서 두 번째 항목인 backtest 포트폴리오를 클릭하시면 각 주식 및 ETF의 티커를 이용해 포트폴리오를 평가해 보실 수 있습니다. Backtest 포트폴리오를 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. Backtest의 조건을 설정하는 화면입니다. 먼저 시간 주기는 연간과 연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보통은 연간을 선택합니다. 다음엔 시작하는 연과 마치는 연을 선택합니다. 디폴트는 1985년과 2021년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초기 투자 금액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디폴트는 10,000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rebalancing은 1년마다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클릭해 보시면 연간, 반연간, 분기간, 월간으로 설정할 수 있는데 실제로 진행해 보시면 별 차이가 없습니다. 그냥 디폴트인 연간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배당은 재투자하는 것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아래 벤치마크는 ticker를 통해 설정할 수 있는데 저는 보통 S&P500 지수 ETF인 SPY를 설정합니다.
다음 화면은 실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backtest를 수행하는 부분입니다. 세 가지 포트폴리오를 동시에 구성하여 비교할 수 있습니다. Asset은 10가지를 기본으로 할 수 있고 필요시 추가할 수 있습니다. Asset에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asset을 나타내는 ticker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는 정기적금을 표현하기 위해 연 2% 정도의 기대 수익률을 가지고 있는 미국 단기 국채 ETF인 SHY와 주식 투자를 대표하는 SPY를 ticker로 나타냈습니다. 먼저 평가하는 포트폴리오는 예적금의 100% 하고 있는 포트폴리오 1번과 DC 초기에 포트폴리오였던 적금 80% 그리고 주식 20%의 포트폴리오, 그리고 최종 목표인 주식 50, 예적금 50인 3개의 포트폴리오를 평가해 보기로 하였습니다. 아래에 있는 Analyze Portfolio를 누르면 각 포트폴리오의 backtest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Backtest를 실행하면 여러가지 결과를 얻을 수 있는데 대표적인 내용은 그림과 같습니다. 먼저 각 포트폴리오의 기간 평균 복리 수익률과 10,000불을 넣었을 때 얻을 수 있는 금액, 그리고 최대 변동률에 대한 max drawdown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먼저 100% 적금에 넣는 경우에 복리 수익률은 2% 정도입니다. 인플레를 감안하면 실제로 마이너스이고 이것이 예적금에 돈을 넣어두면 안 되는 이유가 됩니다. 물론 원금 손실은 없습니다. 그래서 원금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SHY, SPY를 8대 2만 해도 복리 수율은 4.02%가 돼서 2배로 증가합니다. 이때 최대 손실인 MDD는 마이너스 6.7%가 됩니다. 실제로는 한 5%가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주식과 적금을 50대 50으로 하면 복리 연 수익률은 6.87%가 됩니다. 그리고 원금 최대 손실률인 MDD는 24.19%가 됩니다. 주식을 전체로 갖고 투자를 하는 경우에는 수익률은 11%에 육박하지만 이때의 변동은 50%를 넘습니다. 각각의 시간에 따른 수익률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. 적금에 100%를 넣는 경우에는 실제로는 2%의 복리 수익률이긴 하지만 인플레를 감안하면 마이너스입니다. 주식의 비율이 높아짐에 따라 수익률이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고 변동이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포트폴리오 analysis 결과에는 여러가지 정보를 나타내 주는데 그중 Drawdowns를 누르면 MDD를 그래프로 나타내 줍니다. 각 조건에 대한 drawdown 그래프입니다. Max drawdown은 주식 100%인 경우에 50.8%, 50대 50인 경우에는 마이너스 28.19%, 그리고 적금 80%인 경우, 적금 100%인 경우에는 거의 10% 안쪽에 변동률을 갖게 됩니다. 이번에는 예적금 50%에서 변동률과 수익률을 위아래로 20% 정도 변동했을 때 어떻게 됐는지를 포트폴리오로 구성해서 backtest한 결과입니다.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50대 50인 경우에 복리 수익률은 6.87%입니다. 이것을 주식을 30%로 낮추면 수익률은 5%로 줄게 되고 이때의 변동은 반 정도로 줄게 됩니다. 따라서 변동을 줄이고자 하는 경우에는 약간의 수익률 감소를 감수하고 30대 70 포트폴리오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주식을 70%로 넣는 경우에 수익률은 8.63%가 되고 이때의 변동률은 35.5%가 됩니다. 우리가 35.5%의 변동을 감수할 수 있다고 하면 8.63%의 수익을 얻는 포트폴리오를 선택하면 됩니다. 실제로 주식의 비율이 올라감에 따라 변동이 커지고 수익률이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이 경우에 Drawdowns를 눌러서 실제로 각각의 변동률에 대한 것들을 그래프로 나타냈습니다. 주식 100%인 경우에는 마이너스 50%, 주식 70%인 경우에는 마이너스 35%, 주식 50%인 경우에 마이너스 24%, 그리고 주식을 30%만 넣는 경우에는 12% 정도의 변동을 나타냅니다. 실제로 50%인 경우에 2008년 금융위기를 제외하고는 10% 미만의 변동을 나타냅니다. 그래서 저는 50대 50 포트폴리오를 선정하였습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간단히 포트폴리오 비주얼라이저를 이용한 포트폴리오 backtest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수익과 MDD, 최대 변동률에 대한 두 가지 항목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평가해 보았습니다. 결국 높은 수익률을 얻기 위해서는 높은 변동을 감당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. 아니면 높은 변동을 관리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별도로 찾아보아야 합니다. 이것이 오늘의 핵심이었습니다. 저는 25% 정도의 변동을 감당하고 50대 50 포트폴리오를 선정하였습니다. 그리고 높은 변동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한 것은 오늘 소개한 할투의 강환국님의 많은 이야기와 인사이트가 있는 그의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